이 우레와 번개 그리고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 앞에서 듣고 본 장면이었습니다. 시내산에서는 이 평범한 자연현상과는 다른 감히 범접할 수 없는 특별한 자연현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우레와 번개, 나팔 소리, 산의 연기는 무엇을 나타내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셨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자연현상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 강림하셨고 큰 권능으로 그들 앞에 나타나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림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언약을 갱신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었던, 그들의 조상과 맺었던 그 언약을 다시 한번 갱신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겠다는 바로 그 언약이죠. 이것을 위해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이것을 지켜 행하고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이 기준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우리 18절 말미에 보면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그리고 19절에 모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는 이렇게 두려워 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즉시 안심시키죠. 20절 말씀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친히 그들의 눈에 보일 정도로 하나님의 임재를 강렬하게 보여주신 뜻이 무엇입니까? 모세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하나님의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고 하시는 것이다. 여기서 시험한다라는 뜻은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유혹하고 잘못되도록 꼬시는 그러한 것이 아니죠. 여기서 시험한다는 의미는 입증하다, 증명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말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렬한 자연현상을 보여주고 들려주시는 이유는 그들이 두려워하는지 시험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 두려움이 참된 것인지 증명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참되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들의 오감을 통해서 생생하게 느끼며 그 신비함과 경이로움 앞에 압도되어 그들이 향해야 할 곳은 경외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저 두려움에 빠지게 하고 그저 일시적 공황에 빠지는 이벤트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참되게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는 것이죠. 이 목도하는 이 장면을 통하여 참되게 살아계시며 이 땅 가운데 신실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그들의 마음판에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경외함입니다.
그것이 그들로 더 이상 마음으로, 입술로, 행동으로 범죄하지 않도록 그들을 지켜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참된 경외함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그들의 태도와 삶의 모습을 결정짓는 대로 나아가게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은 신실한 삶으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은 경외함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으로 명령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치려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급하게 말리면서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니. 야곱과 요셉의 인생 여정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앞에 나오는 히브리 산파들 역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출애굽을 시작할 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백성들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라, 네 부모를 경외하라, 이로써 내가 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 알겠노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여 네 이웃에게 선을 베풀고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나그네와 고아를 돌보는 것도 여호와를 경외하기 때문에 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왕이 되는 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행해야 하는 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을 높이기 때문이죠. 성경의 역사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의 역사입니다. 그들이 이 세상에서 어떤 대단한 일을 했는지 주목하기보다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였고 하나님께서 그런 그들에게 어떻게 갚아주셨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내산 앞에 서 있는 그들에게 강림하셔서 그들에게 임재를 나타내 보이신 것은 그들이 경외함으로 나아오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에게 오늘 읽고 듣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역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며 그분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을 계속해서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그 시내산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 늘 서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다녔던 부산의 고신대학교에서는 유명한 돌이 하나 있습니다. 학교의 중심에 커다란 돌을 하나 세워놓고는 거기에 이 학교의 정신이 되는 글을 적어 놓았습니다. 무엇이 적혀 있느냐 하면 Coram Deo라는 단어입니다. 이 coram, 라틴어로 coram은 앞에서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Deo, Deus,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합쳐서 읽으면 하나님 앞에서라는 의미이죠. 항상 Coram Deo 앞으로 지나쳐가면서 그걸 인식하며 각인하도록 학교 가장 중심부에 세워놓았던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자 몸부림치고 있느냐 하고 늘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도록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말씀 앞에 엎드리고 기도의 무릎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며 삶으로 믿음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성도의 모습입니다. 영어에서는 integrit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한국어로 하면 온전함이라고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완전한 삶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온전하고 완전한 삶을 산다는 것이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 같습니다. 죄의 유혹은 늘 우리 곁에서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는 울부짖는 이 사자와 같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조금만 방심해도 넘어지고 쓰러지고 주저앉고 후회합니다. 영적 전투의 현장에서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며 살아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 순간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려고 하는 이 코람데오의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한다면 절반은 유리한 고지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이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고 명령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코람데오와 정반대의 말이 있습니다. Coram hominibus, coram mundo. 어떤 뜻인가 하면 사람 앞에서, 세상 앞에서라는 의미입니다. 16세기의 종교개혁자들이 부패가 극에 달했던 로마 카톨릭과 세속의 모습을 보면서 그리스도인은 coram hominibus, coram mundo가 아닌 coram Deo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그렇게 외쳤던 것이죠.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이 coram Deo를 결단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서 살아가기 위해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세상과 사람 앞에서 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 주님의 나라, 주님의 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